우리 집 베란다에는 상처 투성이입니다. 상추! 상추에 전부 다 블루베리, 그 다음에 감나무, 홍콩 야자나무, 알로에. 작년에는 블루베리 많이 열렸어요. 올해는 더 많이 열릴 거예요 아마. 상추 보세요. 상추가 잘 자라요. 그냥 물만 주면 됩니다. 물만 주면 얘가 팍팍 자라요. 이쪽에 보면 씨도 생겼어요. 씨가 조금 있으면 이거 다 익어요. 씨. 상추 씨. 꽃이 시들면 이게 상추 씨예요. 바로. 꽃이 시들면 여기에 상추 씨가 생깁니다. 저쪽에도 있죠? 저쪽에도 있죠? 전부 다 상, 전부 다 상추예요. 상추. 이쪽에는 씨가 나고 있어요. 이쪽에는 먹, 이거는 먹는 거, 이쪽에는 먹는 거, 이쪽에는 먹는 거, 이쪽에는 나는 거, 이쪽에는 꽃 피는 거. 전부 다 상추예요. 우리 집에. 여기 감나무. 이거는 블루베리 나무. 여긴 우리 베란다입니다.